충북에도 어제 저녁부터 오래간만에 단비가 도내 전역을 적셨습니다. 50mm 안팎의 강수량에 마른 하늘만 바라보던 농가도 한숨을 돌렸습니다. 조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모래사장으로 변해가는 연못에 힘찬 빗줄기가 연이어 떨어집니다. 물주머니 링거를 맞으며 버티던 나무도 모처럼 흠뻑 젖었습니다. 사람들은 단비에 생기 넘치는 산책로를 찾았습니다.
예, 비도 오고 반가워서 산책 나왔어요. 아, 기분 좋죠. 이렇게 많이 좀 왔으면 좋겠어요. 더 많이 좀 왔으면 좋겠어요.
아직 자두만큼밖에 자라지 못한 사과도 오랜만에 물기를 담뿍 머금었고 뙤약볕 아래 목말랐던 논도 가랑비를 맞아 찰랑거립니다. 밤새 빗소리를 들은 농부는 기쁜 마음으로 논을 찾았습니다. 내친김에 흠뻑 젖은 자투리 땅에 콩도 심어봅니다.
이제 흐뭇하죠. 이 정도면 물 마음대로 될 수 있고. 근데 이제는 해갈됐어요. 논밭에는. 어느 정도 해갈됐어요.
어젯밤부터 내린 비는 청주 54mm, 충주 46.7mm 등으로 도내 대부분의 지역에서 50mm 안팎을 기록했고 보은과 청남대 등 도내 일부 지역에서는 60mm가 넘는 비가 내렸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잦아든 비는 다음 주 중에도 한 차례 더 올 것으로 예보돼 있습니다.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6월 30일 오후에 비가 오겠으며 7월 상순 후반에 장마 전선이 다시 북상하여 비가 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어제 114.8m 아래로 떨어졌던 충주댐 수위는 이틀 동안 내린 비로 10cm 이상 오르면서 다시 115m 수준으로 회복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용성입니다.